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인간으로서가 아니야.
네.
성적인 뭔가를 떠나서 인간으로서 남자들끼리도 이건 인간으로 안 쳐줘요.
제가 잘못된 게 아닌 거죠. <laughs>
예, 그냥 뭐 바람을 피고 막 떠나서 난 이것만으로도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을 해.
네.
남편 업소 검색 기록으로 결혼 한 달 만에 이혼했다고요? 남편이 변명한 게 있는데 미련이 남아서 그럴듯하게 들리는 건 객관적 시선에 듣고 싶다고요?
24살이고 남편 성매매 업소 검색 기록으로 결혼 한 달 만에 이혼했는데 남편이 뭔가 그럴듯한 변명을 해서 제가 듣기에만 그럴듯한 건지 아니면 남들 눈에도 그럴듯한 건지 궁금해서 신청했고요. 남편이 성매매 업소 검색한 거는 이제 회사 사람이 시켜서 했다고 그랬고, 그리고 이제 다른 이성에 대한 성희롱 카톡을 한 게 있었는데 이제 회사 다른 여직원에 대한 성희롱 카톡을 이제 자기 친구랑 나눈 게 있었어요.
다른 이성에 대한이라는 게 어떤 이성? 어떤 식으로 했는데요?
방송이라 좀 수위가 높을 것 같은데.
저한테 그럼 보내보세요. 어우 씨발.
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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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걸 왜 고민하고 계시죠?
자기 말로는 이제 제가 남자를 그렇게 많이 만나본 건 아니거든요. 근데 자기 말로는 남자들은 대부분 이런 카톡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아니요?
그러고 제가 이걸 이혼 요구를 한 다음에 제가 임신 중이었는데 남편이 이제 제가 가진 아기가 자기 애가 맞냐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제가 어쨌든 애가 있는데 이걸 낳을 상황이 안 돼서 이걸 수술을 하게 됐는데 그 수술한 날 남편이 나이트 간 걸 알게 됐어요.
여기 잠깐만 스탑. 짚고 가게요.
네.
본인 아인지 의심을 했다는데 의심 가는 정황을 좀 만드셨나요? 아니 그런 상황이 좀 있었나요?
아니요. 저는 연애 때부터 결혼 때까지 12시 넘어서 집에 들어간 적이 없었고 연애 후에 2달 만에 동거를 했기 때문에 의심할 만한 정황이 전혀 없었어요.
아, 그럼 남편도 뭔가 근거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갑자기 그냥 아이가 생겼다니까 갑자기 그래버리는 거예요?
네. 네.
네. 제가 그것 때문에 이제 남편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죠. 남편이 일단 붙잡았었어요. 근데 나이트를 다녀온 사람이랑 어떻게 다시 살겠냐. 그리고 업소 기록이 너가 안 갔더라도 다른 여직원에 대한 성희롱이나 이런 걸 보고 나는 너와 다시 살 생각이 없다 그랬는데 이제 맞춰갈 수 있는 거 아니냐. 난 너가 그걸 싫어하는 줄 몰랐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뭔 소리야 이게?
그래서 그 얘기를 너무 당당하게 하니까 다른 사람 시선에서는 나도 뭔가 맞춰갈 노력을 안 하는 사람처럼 보이나? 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서 그것 때문에 약간 고민이에요.
아 선생님, 다른 부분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제가 선생님 남편이에요. 제가 도벽이 있어요. 매 주말 토요일 밤마다 은행을 털어요. 아, 토요일 은행 안 하는구나. 금요일 낮마다 은행을 털어요. 제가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면서 털고 와요. 근데 이제 그걸로 자꾸 이제 문제가 생겨갖고 이제 경찰한테 쫓기고 있는데 난 너가 이걸 싫어할 줄 몰랐어. 돈 버니까 좋은 거잖아.
라고 얘기하면 받아들일 수 있어요?
아니요.
<laughs> 내가 느끼기엔 비슷하거든?
그래 가지고 제가 그 얘기도 했어요.
그냥 남자가 호구 잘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1년있다 잡는 거잖아 정신.
"이거는 범죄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이 본다면 너를 고소할 수도 있는 문제인데 내가 널 뭘 믿고 계속 만나냐." 그랬는데 그 예전에 연애했을 때도 약간 그런 정도는 아닌데 저를 상대로 몸종이라고 했던 카톡을 봤었거든요.
저기요, 저도 남편이랑 속도 위반으로 아이 낳고 살지만 아이 자체를 안 만듭니다.
친구들한테?
네. 근데 그때는 이제 저랑 엄청 싸웠을 때라 그냥 넘어갔었단 말이에요. 다시는 안 그러기로 하고. 근데 그런 얘기했을 때 그렇게 크게 막 뭐라고 하지 않았지 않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싫다고 말했어야지."라고 계속 얘기를 하니까 그리고 뭔가 제가 잘못한 것처럼 계속 얘기를 해서 자꾸 저한테 "너가 생각이 짧은 것 같다. 예전 연애할 때도 이랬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남들 눈엔 그렇게 보일까 해서 사연 신청했어요.
사실 굳이 범죄가 아니더라도 부끄러운 사람이잖아요. 부끄러운 행동을 하는. 아까 은행 털이 비유가 좀 과하다면은 그냥 한 10걸음 걸으면 바지 한 번씩 벗어 내리는 남편이야.
네.
<laughs> 왜 자꾸 계속 씨발 바지를 벗어 우리 헤어져. 네가 이거 싫다고 안 했잖아. 병신 같죠? 저에겐 그렇게 들려요. 비정상적이고 부끄러운 사람이라고. 지금 보낸 카톡 아까 그 직장 동료한테 했다는 그 성희롱 카톡 필터링해서 한번 읽어줄까요?
네.
남자끼리 이런 대화를 한다고? 남자끼리 음담패설은 주고받아도 지인이 이 정도로 성희롱하는 애들은 많지 않아요. 내가 느끼기에. 미래 영상으로 댓글창이 보이거든?
네.
이거는 남자들이 싸그리 탕탕 나쁜 새끼가 아니고 이 사람이 이상한 사람인 거야.
네.
그거를 그렇게 두드리면 안 돼. 안 그런 남자도 많아. 그런 댓글도 안 달았으면 좋겠어 나는.
<laughs> 근데 남편이 이제 제가 옛날에 친구랑 카톡했던 게 있는데 그 카톡에서 친구가 제가 너무 빨리 결혼하니까 "더 놀다 가야지 왜 벌써 결혼해?" 했는데 제가 "야 남자도 많이 만났고 관계도 많이 했어. 이제 놀 게 더 뭐가 있냐." 이런 카톡을 한 게 있었어요.
그게 뭐가 문제야?
근데 그거랑 이거랑 동급 취급을 하는 거예요.
아, 다르지. 결혼 전에 했으니까 아예 앞으로 안 하겠다 얘기한 거잖아 그거는. 이 사람은 결혼 후에 그러는 거고.
그쵸, 그쵸.
다르지 그거는. 그만해! 카톡 내용 내가 읽어볼게.
<laughs>
아니 이거는 남자끼리 뭐 이런 걸 떠나서 인간으로서 아니야 이거는. 장례식장에서 상주들 자는 곳 안에서 다땡 안에 싸버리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냥 100번, 1000번, 만번 양보해서 남자끼리 이 정도 수위의 성희롱 발언을 한다?
네.
내 친구들은 안 그래 일단. 근데 뭐 그렇다 쳐 만약에. 근데 장례식장? 이런 상황에서 상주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인간으로서가 아니야.
네.
성적인 뭔가를 떠나서 인간으로서 남자들끼리도 이건 인간으로 안 쳐줘요.
제가 잘못된 게 아닌 거죠.
예, 그냥 뭐 바람을 피고 막 떠나서 난 이것만으로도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을 해.
네.
이런 카톡 본 것만 해도. 그냥 남편이 얘기하는 거에 너무 이렇게 휘둘리지 마세요.
<laughs>
그냥 지금까지 휘둘려 왔으니까 지금도 이렇게 둘러대면은 휘둘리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혼을 해서 제가 너무 어린 나이에 이혼녀가 됐는데 다른 사람들의 사회적 시선이 약간 무서워서 그것도 약간 고민입니다.
아내가 잘못이라고요. 벌된 사람이랑은 만나도 사람이 아닌 사람 만나는 거 아니에요. 제발.
나이 먹고 이혼녀 되는 거보다 낫죠.
<laughs> 평생 살 거 아니잖아 그 사람이랑. 차라리 지금 일찍 이혼하고 다른 기회를 노리는 게 낫지.
네.
30 한 중반 돼갖고 하면은 골치 아파지잖아요. 뭐 그때도 행복해 하신 분들 있지만은 젊을 때 하는 게 낫지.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미 지나간 일들은 어쩔 수 없고 이미 결혼한 것도 선택을 한 거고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앞으로를 좀 잘해야죠.
<laughs> 네.
앞으로를.
네.
사실 본인 말대로 본인 지금 젊으시니까 기회가 더 있다 생각을 해 나는. 그러니까 파이팅 하시고 앞가림 잘 하십시오.
<laughs>
이전까지 못해왔다 생각이 드시면 더 잘하십시오. 앞가림.
네. 감사합니다.
와, 어지럽네 얘들아. 와.